어프 어프 치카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찌찌찌찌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아빠도 아멘, 엄마도 아멘, 동생도 아멘, 언니도 아멘, 오빠도 아멘, 나도 아멘. 우리 가정 교회 가는 가정, 우리 가정 예배하는 가정. 아빠도 아멘, 엄마도 아멘, 동생도 아멘, 언니도 아멘, 오빠도 아멘, 나도 아멘. 우리 가정 교회 가는 가정, 우리 가정 예배하는 가정. 우리 모두 힘을 다해 말씀을 배워요. 반짝반짝 귀한 말씀 내 발을 비추래요. 영원한 친구 주님 안에서 지혜가 자라 하나님 나라 영광 위하여 정직하게 살아요. 우리 모두 부지런히 말씀을 배워요.
반짝반짝 귀한 말씀 내 발을 비추네요. 영원한 친구 주님 안에서 믿음이 자라 하나님 나라 영광 위하여 겸손하게 살아요.
안녕! 사랑하는 안산 빛나교회 영아부 친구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영상 앞에서 예배하려고 앉아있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지난 주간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는 한 주가 되자라고 전도사님이 얘기했었어요. 우리 친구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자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칭찬할 거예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자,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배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9장 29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마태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마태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들으러 갈 건데요. 우리의 눈은 반짝반짝 말씀을 향해서 반짝반짝, 그리고 또 우리의 두 귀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쫑긋 세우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시작! 말씀 속으로 출발!
캄캄해요. 무서워요.
두 사람은 아무것도 볼 수 없었어요. 이리쿵 저리쿵 두 사람은 여기저기 부딪히고 넘어졌어요.
아야, 아, 너무 아파요.
두 사람은 앞을 볼 수 없어서 매일매일 힘들었어요. 수근수근 웅성웅성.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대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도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에게 가볼까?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다는 그분 말이야? 맞아. 예수님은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우리 함께 가보자.
두 귀를 쫑긋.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어요. 그리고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걸어갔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 우리의 눈을 고쳐주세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어요.
너희는 내가 너희의 눈을 고쳐줄 것을 믿느냐?
예수님이 두 사람을 바라보며 물으셨어요.
네네, 예수님.
네, 예수님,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어요.
두 사람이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의 눈을 만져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보여요. 이제 사람들도 볼 수 있어요. 우와, 예수님, 이제 달릴 수 있어요. 넘어지지 않고 걸을 수 있어요.
앞을 볼 수 있게 된 두 사람은 너무 기뻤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고쳐주셨어요. 우리도 볼 수 있어요.
두 사람은 사람들에게 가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우와, 예수님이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을 고쳐주셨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를 고쳐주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기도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고쳐주신 예수님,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 그리고 나를 구원해주신 예수님. 이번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라고 얘기했지요. 사순절 두 번째 주일, 또 많이 예수님을 생각할 거예요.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할 건데 어떻게 할까요? 지난주하고 똑같이 우리가 손유희를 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한 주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지난주하고 똑같이 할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이렇게 엄마와 함께 손유희 하면서 또 우리 지난주에 사순절 달력 만들었지요. 사순절 사다리 달력 만들었어요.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사순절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는 그런 한 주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기도하고 예배 마칠 거예요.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했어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내가 믿어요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한 주간이었어요. 예수님, 이번 주간에는 우리가 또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할 건데요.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혹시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예수님, 나를 고쳐주세요. 기도하며 예수님을 부를 수 있게 하시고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사순절 두 번째 주간이에요. 하나님, 이 주간을 지내면서도 하나님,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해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의 입술로 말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세요. 친구들의 가정을 지켜주세요. 엄마 아빠를 지켜주시고 우리 가족 모두를 지켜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한 주간을 지나면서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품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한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좋아 좋아 내 맘에.